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그들을 무섭게 꾸짖으시면서 하시는 말씀 중에 참 지금도 똑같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구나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 중에 또 나오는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입니다. 신앙은 사실은 누구의 관계 속에서 드러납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믿음, 신앙이 드러나기 마련인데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으로 변질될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신앙생활하면서 점점 외식하는 자가 되어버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실 때 비유로서 회칠한 무덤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회칠한 무덤이 무엇이냐? 유대인들은 무덤에 회를, 재를 발라가지고 하얗게 그런 하얀 무덤처럼 만듭니다. 그래서 겉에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고 예뻐 보이고 그렇게 무덤이 보이는데, 근데 그 무덤 속 안은 다 시체가 썩고 악한 냄새가, 악취가 나는 것이죠. 근데 무덤인데 그렇게 회를 칠해서 보이기에는 예쁘게만 보이게 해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러한 외식하는 신앙이 아닌지 늘 자신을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인 것이죠. 겉은 믿음 있는 척하지만 속은 세상 사람보다 더 악취가 나는 그러한 신앙생활. 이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았냐고 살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시작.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경문띠를 넓게 한다는 것은, 경문은 이 가죽 상자를 뜻합니다. 가죽 상자를 띠로 매가지고 이것을 이마와 팔에 막 찼어요. 그리고 그 경문이 가죽 상자인데, 조그만 가죽 상자인데 그 안에 이제 양피지 같은 것을 넣어놓고 하나님의 계명이 적힌 양피지를 넣어놓고 유대인들이 다녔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신명기 육 장 삼 절 말씀에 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이마에 표로 삼고 내 이 미간에 표로 삼고 내 손목에 매며 뭐 그런 말씀을 그대로 실천해서 하고자 유대인들이 그렇게 행한 것이죠. 근데 그것을 이제 넓게 막 넓게 차는 거예요. 사람들이 잘 보도록. 사람들이 잘 보도록 자신이 경건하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실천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경문을, 가죽 상자를 그 붙이는 띠를 넓게 한 것이죠. 거기에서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또 보면은 옷술을 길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꼭 머플러 같은 건데 거기 이제 양, 이 끝단에 다 이 솔을 답니다. 솔을 길게 달아가지고 거기다 이제 청색을 딱 넣어서 상징적으로 그 이 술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 술을 볼 때마다 기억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그것을 이제 길게 늘리는 거예요. 패션이 돼버린 거예요. 이것을 길게 해서 막 잘 보이게 막 늘어뜨리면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와, 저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늘 기억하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구나, 이 보여지는 신앙인 것이죠. 그래서 옷을 길게 하면은 막 마치 믿음도 긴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러한 행태를 보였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외식하는 신앙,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아는 체하고 경건한 척하고. 여러분, 믿음은 어디서 결판이 나느냐? 하나님 앞에서 결판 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람들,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도요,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가 결판이 납니다. 사람들의 평판과 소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결정나는 것이 신앙입니다. 저는 예전에 잊지 못할 그 장례식이 있는데, 목포에서 목회하는데 한 개척교 목사님이 이제 장례를 치렀어요. 근데 그 목사님의 딸이 제가 이제 섬기던 교회에서 청년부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례식장을 딱 갔는데 장례식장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조문객이 별로 없나 할 정도로 너무나 초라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목사님 이렇게 고생하셨는데. 또 그 목사님이, 개척교회 목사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그냥 여러 교회를 개척하면서 다녔던 목사님이었던 거예요. 개척하고 또 교회가 좀 서면은 또 옮기고 이런 식으로 개척을 여러 곳에 한 목사님이란 그 이야기를 듣고 왜 이렇게 눈물이 났던지요. 세상 사람들 그렇게 많이 찾아오지 않고 너무나 초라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가면 이분은 얼마나 존귀 여김 받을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 교회를 개척하고 또 개척하고 또 개척하고, 여러분, 그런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마지막이 너무나 초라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이분이 얼마나 칭찬받을까, 그런 생각을 하니까 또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한편으로 나도 저렇게 목회할 수 있을까? 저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 우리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결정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에게 아무리 믿음 좋다, 경건하다, 칭찬받아도 여러분 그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결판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믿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복의 목회라는 이재철 목사님의 그 주님의 교회에서의 사역한 그 경험담을 책으로 읽는데 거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바꾸셨어요. 기존의 교회에서 또 보여주던 목사의 모습이 아니라 전혀 다른 모습들을 보여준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주일날 요즘은 좀 그런 교회가 많이 없어졌는데 성의를 입잖아요. 목사님들이 말씀 인도하러 집례하러 갈 때 저도 이제 절기 때 뭐 부활절이나 뭐 이런 절기 이제 성의 하면 읽고 성찬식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 이 성의를 벗고 그리고 그냥 양복을 입고 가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서 강단 위에 이제 의자들이 좀 놓아져 있잖아요, 보통은. 그런데 의자도 다 치워버리고 이재철 목사님이 한 게 무엇이냐? 회중석에 있다가 인도할 때 또 설교할 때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을 보여주느냐? 목사도 똑같은 신도라는 것을 몸으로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에서 설교하고 인도할 때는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강단 위에서 쓰임받지만 내려오면 똑같이 모든 성도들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몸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본인이 그렇게 바꿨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이 강단 위에 임재하시고 좌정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 자세를 보면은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똑같은 신도로서 보여주는 것이 마치 경건하고 거룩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한 형제 자매라는 것을 그런 것들 통해서 표현하는 것이죠. 그럼 참 우리의 신앙은요, 사람에게 은근히 보이고자 하는 신앙이 다 있습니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 목사 안수 받는 그런 거에 있어서 아, 나는 뭐 그냥 신경 쓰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후배가 먼저 목사 안수를 받아서 목사님이 딱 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저는 목사 안수를 못 받아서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마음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불편한 거예요. 아, 나보다 막 몇, 몇 년 후배고 늦게 신학도 하고 막 그런 생각이 다 있는 거죠. 근데 나보다 뭐 먼저 목사님 돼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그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한, 한편으로는 되게 안 좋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직분 받을 때도 그런 분들 많지 않습니까? 똑같이 이제 집사님이다가 나보다 나이도 젊고 어린 분이 권사님이 딱 먼저 됐어요. 그럼 여러분 마음이 편해요, 안 편해요? 교회 가서 부를 때마다 왠지 나는 뒤처지는 것 같고 마음이 불편해지고, 여러분 그런 게 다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사단이 주는 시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인 거예요. 직분은 손과 발처럼 그냥 다른 겁니다. 다른 역할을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근데 그것이 마치 이 신분 상승처럼, 계급처럼 마치 그게 더 높고 더 막 좋고 막 이런 것처럼 착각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목사님들 앞에 서서 막 마이크 잡고 막 이야기하고 사람들 앞에 서고 좋아 보이죠? 목사의 자리에 한번 서보십시오. 매주가 얼마나 힘든지요. 매주가 얼마나 힘든지요. 그 부담감이 얼마나 큰지요. 보이기에는 아무리 빛 좋은 개살구처럼 좋아 보여도 여러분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아, 정말 쉽지 않아요. 근데 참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 하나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수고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한마디 들을 때 그 기쁨. 여러분 그 기쁨으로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닙니까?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칭찬받고 인정받고 그것은 부차적인 거예요. 우리 믿음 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보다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고 기쁨 받는 것이 참 신앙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외식하고 바리새인처럼 되고 하는 모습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인정받는 신앙, 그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헌금 드릴 때도 그렇고 예배 드릴 때도 그렇고 봉사할 때도 그렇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기도할 때도 아무 말하지 않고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더 깊은 기도를 드릴 때가 있어요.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눈물이 펑펑 나는지요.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외적인 종교 행위보다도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신실한 믿음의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바라기보다도 하나님께 칭찬받는 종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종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 안에서의 여러 시험이 있지만 직분이 있고 없고의 신앙, 그 신앙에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한 성도 한 영혼에 불과하다는 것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늘 겸손하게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